오늘의 주제는 슬럼프에 관하여입니다. 6평을 기점으로 급격하게 슬럼프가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슬럼프를 극복하는 법에 간략하게 말해볼까 합니다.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먼저 슬럼프는 보통 수험생활 중에 오는 번아웃을 의미하며 공부와 같은 정신적, 체력적으로 고된 활동을 한 후 몸에서 보내는 일종의 휴식 신호입니다. 즉, 이러다 죽을 것 같으니 좀 쉬었다 가자고 몸에서 신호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선 슬럼프가 정말 왔는지부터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하기 싫은 건지 아니면 정말로 번아웃이 온 건지 말이죠. 근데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뭐 본인만이 정확하게 알겠지만 대체로 6평에서 원하는 점수를 얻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했고 실제로 근접한 결과를 얻어낸 학생들이 보통 오더라고요. 즉, 6평이 하나의 분기점이라고 생각한 학생들이 6평이 끝나고 나서의 공허함과 체력적, 정신적 한계 때문에 6평 후에 대부분 슬럼프에 빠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슬럼프를 이겨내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쉬는 것입니다. 시대인재 재종도 6평 이후에 한 주가량 방학이 있죠. 보통 이때엔 반절도 학원에 안 옵니다. 물론 아예 공부를 놔버리라는 것이 아니지만 최소한의 감유지만 한 채로 휴식을 가져가는 것도 해결책이 될 수 있겠죠. 다음으론 나를 잡아줄 수 있는 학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슬럼프도 그냥 학원에 갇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극복되긴 합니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내가 나를 극복하지 못하겠다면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론 본인의 진정한 목표를 다잡아보는 것도 좋겠죠? 결국 수능을 봐야 하는 상황이기에 궁극적인 목표를 다시 한번 상기해보세요. 서울대와 같은 목표 대학을 한번 가본다거나 연대 의대 건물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온다거나 본인의 의지를 다잡을 수 있는 무언가를 해보는 것 또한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 팔로우 부탁해.